하나님 말씀 창세기 9장 20에서 25절 제가 대표로 읽겠습니다. 노아가 농업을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가나안의 아비 함이 그 아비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두 형제에게 고하매 셈과 야벳이 옷을 취하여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아비의 하체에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 아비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노아가 술이 깨어 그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가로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이 주보에 있습니다. 사탄을 이김이라는 제목이에요. 사실 오늘 본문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노아가 자식이 3명이 있었는데 노아가 포도주를 마시고 이게 딱 주무셨다고 그럴까요? 옷을 벗고 그렇게 누워 있습니다. 그런데 22절에 보니까 세 아들 중에 함이라는 아들이 있었는데 그 함이 자기 아버지를 좀 놀린 거예요. 이렇게 아버지가 옷 벗고 막 주무시니까 하체를 보고, 이 하체라는 게 이제 어딘지 연상이 되시죠? 좀 놀린 거죠. 그래서 나가서 두 형제인 셈과 야벳에게 고했다. 그러니까 셈과 야벳은 굉장히 아버지를 사랑하니까 뒷걸음질 치고 들어가서, 왜냐하면 아버지의 어떤 벗은 몸을 보기를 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뒷걸음질을 싹 들어가고 옷을 어깨에다가 딱 맨 다음에 뒷걸음질 치고 들어가서 아버지 몸을 이 옷으로 덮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25절에 보니까 노아가 술이 깨서 작은 아들, 그러니까 함이죠. 함이 자기에게 행한 거, 이제 벗은 거 가지고 놀린 거, 그거를 알고 25절에 보니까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가나안이 누구냐면 함의 아들들입니다. 함의 아들. 그러니까 이제 함을 저주한 거죠. 이 얘기는 여러분 다 아시는 건데 이게 간단한 얘기가 아니에요. 간단한 얘기. 아마 여러분들이 설교를 들었을 때 이 구절을 가지고 부모를 공경해야 된다, 이렇게 아마 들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건 정말 맞는 말이죠. 우리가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성경이 우리한테 주는 그런 메시지니까 정말 맞는 말씀인데 사실 이게 그렇게 간단한 게 아닙니다. 참 잘 보세요. 이어단 들어봅니다. 먼저 20절, 노아가 농업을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이것은 지난주에 우리가 설교를 했어요. 넘어갑니다. 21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이것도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제 넘어갑니다. 그런데 22절에 보니까 가나안의 아비 함, 이제 가나안 아비라고 돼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 함이 쉽게 말하면 이제 못됐다는 거죠. 그런데 셈, 함, 야벳이 세 아들인데 이 중에 함이 못됐는데 이름을 좀 기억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간단하게 기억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요새 이스라엘을 막 괴롭히는 게 누구죠? 하마스죠? 하마스가 함하고 이름이 비슷하죠? 그런데 실제로 하마스가 함의 후예입니다. 함의 후예.
실제로 이제 이름이 같은데 실제로 함의 후예가 하마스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막 로켓포 쏴가지고 죽이고 막 못된 짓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가나안의 아비 함이 그 아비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두 형제에게 고했다. 여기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먼저 20절에 노아가라고 돼 있죠. 노아가. 이 노아의 뜻이 뭔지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창세기에 보면은 천지 창조를 하셨을 때 사람을 6일째 되는 날 만드셨습니다. 6일째. 6일째 인간을 막 사랑하는 마음으로 만드셨어요. 그러니까 인간이 태어났는데 6일 다음이 7일이죠. 하룻밤 딱 눈 뜨고 보니까 인간이 맞이한 게 뭐냐면 7일이 안식일입니다. 안식일. 그러니까 인간이 처음으로 경험한 세상은 안식이었어요. 안식. 하나님이 만드신 안식, 평화 이거였습니다. 자, 그런데 노아가 어떤 사람이냐면은 대홍수로 전 세계가 한번 싹 멸망을 당했어요. 그리고 이제 대홍수로 하나님이 다시 한번 이 세상을 창조하신 거죠. 마치 에덴 동산을 창조하셨던 것처럼 죄악으로 관영했던 이 땅을 대홍수로 다 새롭게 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그리고 이제 새 땅을 창조하신 거예요. 그때 20절에 보니까 노아라는 한 사람이 남은 거죠. 딱 나타난 거죠. 노아라는 한 사람이 새로 창조된 세상에 노아가 나타났습니다. 그러면 노아라는 이름의 뜻이 뭐냐? 이거는 이전에 창세기 9절에 나와요. 안식이란 뜻이에요. 노아가. 안식이란 뜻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성경은요, 사람이 절대 만들 수 있는 책이 아니에요. 이 성경을 보면요, 정말 이거는 뭐 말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인간이 만들었다는 거는 말이 안 될 정도로 이게 성경이 엄청 정교합니다. 자, 다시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6일째 인간을 만드셨는데 만들어진 인간이 경험한 세상은 하루 지나 7일 안식이었어요. 사람이 경험한 거는 태어나자마자 안식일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홍수로 다시 한번 창조한 이 새 땅에 누가 있습니까? 사람이 안식이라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말하느냐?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는 거냐? 하나님은 우리 인간에게 안식을 주시기를 기뻐하신다는 거죠. 안식을, 평화를. 자, 다시 하나님은 우리 인간에게 안식을 주시기를 기뻐하세요? 아니면 괴로움을 주시기를 기뻐하세요? 이게 성경이 우리한테 주는 강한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괴로움을 주시고 고난을 주시는 하나님이 아니시고 안식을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 안식은 에덴 동산에서 인간이 막 수고하고 막 노력해가지고 안식을 얻은 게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막 1,000원, 2,000원, 10,000원 아껴가지고 돈 모아가지고 집 사면서 집에서 편안하게 누워있는 게 사실 우리가 살아온 삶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성경을 잘못 이해하고 있어요. 사실은. 하나님이 에덴 동산을 창조하신 다음에 인간이 어떤 노력이나 어떤 고생이나 안식을 얻기 위한 어떤 분투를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안식을 하나님이 선물로 그냥 떡하니 주셨어요. 방금 만들어진 인간한테. 아마 사람은 그게 뭔지도 몰랐을 겁니다. 원래 그런 건 줄 알았을 거예요, 사실은. 그런데 그 안식이 다시 한번 오늘 보니까 대홍수로 새롭게 기경된 땅에서 하나님이 선물로 이 땅에 안식을 노아라는 이름을 통해서 우리한테 주셨다는 거죠. 우리가 이 안식은 애쓰고 힘써서 얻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그냥 우리한테 주는 선물입니다. 선물. 그러니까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고난을 경험하고 힘든 일이 생기고 고생을 하고 이런 게 있으면요, 거의 99% 이상은 마귀 사탄이 주는 거예요. 마귀 사탄이. 하나님이 주는 게 아니고. 다시 하나님은 이 성경을 보면요, 안식을 줍니다. 그것도 그냥 공짜로 줍니다. 이거를 우리 성경학자들은 뭐라고 표현하냐? 은혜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이거를 은혜라고. 공짜로 거저주신 이 안식. 그런데 하나님은 그 은혜의 안식을 주기를 기뻐하시는데 내 삶에 고난이 옵니까? 힘든 일, 고생이 옵니까? 그거는 하나님부터 온 게 아니고 거의 대부분이 악한 마귀 사탄이 주는 거라는 거죠. 그럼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야, 내가 이 고난을 이기려면 혹은 고난을 피하려면, 고난 받으면 안 좋잖아요, 여러분. 우리 안식 가운데 살아야 좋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고난을 피하려면 혹은 고난을 이기려면 결국 누구를 이겨야 된다? 마귀를 이겨야 됩니다. 마귀를. 왜? 이건 마귀가 주는 거니까. 그런데 이게 방향이 잘못 딱 설정이 되면 이런 거예요. 고난이 오고 환난이 왔을 때 하나님을 원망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왜 나한테 이런 걸 주시냐? 하나님이 왜 나를 이렇게 시험을 주냐? 막, 와, 막 이럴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게 아닙니다. 마귀가 주는 겁니다. 하나님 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한테 은혜의 안식, 내가 노력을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안식과 평화와 응답을 주기를 기뻐하시는 주님이신데, 고난이 나한테 오는 것은 마귀 사탄이 주는 것이니까 내가 기도하여 마귀를 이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다는 거죠. 자, 그런데 21절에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이거는 지난주 설교 내용인데 잠깐 다시 설명드리면은 이게 어떤 거냐면, 포도주를 노아가 쭉 먹었다? 이거는 왜 먹었냐면 당시 대홍수 이후이기 때문에 먹을 물이 없었다는 거죠. 다 샘이고 강이고 썩어서, 시체로 썩어서 식수를 확보하기 위해서 물을 포도로 발효를 시킨 거예요. 사실은 먹을 물이 필요하니까. 그래서 포도를 키우고 포도주를 담궜는데 그거를 마시다 보니까 취해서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는 뭐냐면 노아가 술이 쭉 이 취기가 올라오니까 자기 방에 가서 잤다는 거죠. 남의 집에 가서 잔 게 아니고. 그게 문제가 되지 않다는 거죠. 벌거벗은지라도 왜 벌거벗은지라면은 이 당시는요, 이스라엘 사람들, 고대 근동 사람들은 속옷이 없어요. 아예 그냥 남자들은 원피스 하나에다가 허리끈 하나 매면은 그게 남자 옷, 여자들은 허리끈 없이 그냥 원피스 벗으면 그냥 홀랑 벗는 거야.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 아니 더운데 무슨 팬티 양말이 어디 있습니까? 사막인데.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도 어떻게 속옷이라도 입고 자지, 그게 아니고 그냥 더워서 이거 하나 벗으면 다 벌거벗은 거예요. 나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노아가 대홍수 이후 350년을 더 살았는데 350년 동안 노아의 행적 중에 기사 중에 기록된 건 이거 하나예요. 이거 하나. 방주 딱 내리자마자 예배 드린 거 빼놓고는 이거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이 단순히 노아가 취해가지고 자기 아들 저주했다. 그러니까 아버지한테 공경해야지 잘못하면은 벌 받는다. 이 간단한 얘기, 이런 얘기 아니, 이런 얘기가 근본적으로. 자, 무슨 얘기냐 이런 겁니다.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고 자는 노아는 어떤 것을 상징하냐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벌거벗으신 채 매달린 것을 보여줍니다. 매달린 것을. 그러니까 나중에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가 나온다는 거예요. 메시아가. 그리스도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싹 벗겨진다는 거예요. 벗겨진다는 거. 예수님이 30대 청년의 성숙한 육신을 가졌는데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고 죄인인 우리가 지옥 가는 것을 어떻게든지 이걸 막으셔야 되니까 예수님이요 벌거벗김을 십자가상에서 당했는데 부끄러움을 느끼지 않으셨다는 거죠. 그 사람이 메시아라는 겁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지금 우리나라에 자기가 예수라고 주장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 40명 정도 있다 그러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신천지의 이만희 씨죠. 이만희 씨. 그 사람도 자기가 뭐 예수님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통일교의 문선명 씨도 본인이 예수라고 주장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 통일교 타운이 여기서 가깝잖아요. 가깝습니다. 그런데 거기 가면은 요양병원도 있어요. 뭐 청심 요양병원인가 청심국제병원, 그런 요양병원이 있습니다. 병원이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문선명 병원이죠. 그런데 이만희도 예수, 문선명도 예수인데 이만희 씨가 어디가 좀 아팠어요. 근데 이만희 씨가 주장하는 게 뭐냐면 우리 신천지를 믿으면 영생 불사한다라고 주장을 하거든요. 그런데 본인은 막 아파. 본인은 아파. 하여튼 그래가지고 아프니까 병원에 입원을 해야 되는데 세브란스 병원, 서울대병원 이런 데 입원하면 소문이 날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어떤 병원에 몰래 입원을 했다가 마침 또 걸렸어. 그래서 누가 사진을 찍었어, 이만희 사진을. 그런데 어느 병원에 입원했는지 아세요? 감이 오시죠? 제가 미리 얘기한 것처럼 통일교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통일교 병원에. 청심국제병원에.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게 한편의 그 코미디란 말이 있죠? 좀 그렇게 느껴진 게 뭐냐면은 그러면은 예수랑 예수랑 만난 건가? 통일교랑 신천지랑 그 병원을 만났잖아요. 그 예수랑 예수랑 만났으면 누가 예수인지 서로 뭐 대화를 좀 해봤나? 아, 여러분 이게 뭡니까? 이게 무슨 일입니까? 이게 무슨 일? 말도 안 되는 얘기 아니에요. 말도 안 되는 일.
그런데 통일교 문선명이도 예수가 아니고 또 신천지 이만희도 예수가 아닌 투명한 증거가 뭐냐면요. 너무 많지만 오늘 본문에만 하나 딱 띄어서 보면요. 메시아 그리스도가 되려면 옷 벗김을 싹 당하고 수치를 느끼지 않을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는 그 심령으로 매달려야 됩니다. 이렇게. 근데 여러분, 이만희가 언제 옷 확 벗겨가지고 장대에 달린 적 있어요? 문선명이가 우리를 사랑해가지고 옷 확 벗겨가지고 장대에 달린 적 있어요? 맨날 무슨 왕관 쓰고 다니고 무슨 뭐 왕복 입고 막 이러고만 다니잖아요. 이러고. 절대 그게 메시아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성경은 사실은 메시아가 누군지를 우리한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예수라는 사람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그 비밀을 우리한테 가르쳐 주는 게 성경입니다. 그래서 노아 350년 동안에 이 살았던 삶 중에 이거를 하나 딱 띄어서 기록한 게 왜냐면요. 예수님의 사역이 어떤 건지 가르쳐 주기 위해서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확 벗고 노아가 누워 있습니다. 그런데 함은 그 아비의 하체를 보고 놀렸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놀렸다는 거예요. 나쁘게 말했다는 거죠. 이거는 어떤 걸 뜻하냐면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이신데 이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단순히 청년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이분이 목수였는데 사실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옷 벗김을 당하고 십자가에 확 매달려 돌아갔을 때 그냥 이스라엘 군중들이 꽉 몰려들었습니다. 몰려들었는데 딱 두 가지로 그 군중들을 나눌 수 있어요. 첫 번째, 하나님의 사람들. 두 번째, 사탄의 사람들, 마귀의 사람들. 명확히 나뉘었습니다. 어떻게 나뉘냐? 간단합니다. 이거는 뭐 CT, MRI, 엑스레이 안 찍어봐도 압니다. 어떻게 하냐? 십자가에 예수가 확 메시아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를 너무 사랑하니까 창피함도 못 느끼신데 그 뜨거운 사랑으로 이렇게 매달려서 예수님도 다 벗겨가지고 올렸습니다. 그랬는데 마귀 사탄의 자식들은 어떻게 구별할 수 있냐? 함처럼 그걸 가지고 놀렸다는 거죠. 야, 성경에 나오잖아요. 신약 성경에. 네가 메시아면은 너 왜 옷 벗고 거기 지금, 제가 좀 원색적으로 성경에 있는 말을 좀 원색적으로 표현해 볼게요. 너 왜 남성의 그 부분 있잖아요. 너 그거 다 드러내고 왜 그거 매달려 있어? 너는 너나 구해, 너나 구해. 응? 너나 구해, 너나 구원해봐라 하고 얼마나 놀렸는지 모릅니다. 예수님께서 그 수치를 다 당한 거예요. 그 마귀 자식들한테. 여러분, 아무 죄가 없는 예수님이 하나님이신데 우리를 구원하려고 또 그 밑에 있는 그 사람들을 구원하려고 여기 이렇게 수치를 당하시면서 옷 벗김을 당하시 십자가에 매달려 계시고 고난을 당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어린 양한테, 야, 너 창피하게 그 뭐냐, 옷 벗고 그거 뭐, 야, 네가 메시아면 너나 구원해, 네가 무슨 남을 구원해 하고 막 끝까지 예수님 죽을 때까지 놀리는 그 사람들은 마귀 자식이라는 겁니다. 그게 오늘 바로 함입니다. 함.
벗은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라고 합니다. 예표인 벗은 노아를 향하여 비방하고 조롱하고 욕설을 퍼부는 함. 그러면 생각해 볼게요. 홍수 대심판을 왜 받았습니까? 인간의 죄악에 관여했기 때문에 주님이 확 쓸어버렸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다 물에 잠겨 죽었습니다. 그런데 마귀가 물에 잠긴다고 죽을까요? 홍수가 온다고 마귀가 죽습니까? 악한 마귀 사탄은 살아있습니다. 그랬는데 새 땅을 하나님께서는 노아, 즉 안식으로 이 땅을 새롭게 다 사랑으로 주셨는데 아들이 딱 셋입니다. 셈, 함, 야벳. 함이 하마스 마귀예요. 왜 마귀냐? 그새 마귀가 들어갔네. 벌써. 아들 딱 셋인데 그 중에 함이라는 아들 속에 마귀가 들어가서 이제 이 마귀 짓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또 이제 마귀의 예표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 함의 후손들이 가나안의 아비 함이잖아요. 가나안이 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잘 들어봤을 다윗 시대의 블레셋이 되고 그리고 지금 하마스가 된 거예요. 이슬람이 된 거예요. 결국에 지금에. 그 사람들 지금까지 예수를 놀리잖아요. 기독교인들을 잡아 죽이잖아요. 이번에도 하마스가 웬 이스라엘 여자의 옷을 확 뺏겨가지고 피 질질 흘리는데 트럭에 세우고 가면서 막 침 뱉고 그런 거 보셨죠? 뉴스에서? 왜입니까? 이 역사가 그대로 이어지는 겁니다. 그대로 그대로. 함한테 들어갔던 악한 영의 역사, 마귀 사탄의 역사, 이 줄기가 역사 속에 또다시 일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무섭지 않습니까? 방금 죄악 때문에 대홍수를 겪었는데 바로 돌아와 버려, 바로 들어와 버려, 바로 들어와 버려 마귀가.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깨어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깨어 기도할 줄 믿습니다. 자, 그런데 셈과 야벳이 나옵니다. 23절. 셈과 야벳은 옷을 자기 어깨에 메고 뒷걸음질 치고 들어갑니다. 왜? 아버님의 알몸을 볼까봐 너무 송구스럽고 너무 마음이 아프니까 혹시라도 볼까봐 어깨에다가 겉옷을 탁, 왜냐면은 그 당시에 겉옷밖에 없는 거예요. 옷 하나가 답니다. 원피스. 그거를 탁 이렇게 어깨에다가 걸치고 뒷걸음질로 싹 이러고 가가지고 아버님을 살짝 안 보이게 이렇게 덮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 예수님이 메시아 그리스도 아무 죄가 없는 순결한 어린 양이 십자가라는 제단에서 피를 흘리시고 번제물이 되셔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는 그 사역의 그 순간에 대부분은 마귀 자식들이었습니다. 대부분 그 현장에 있는 사람들 다 놀렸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놀렸어. 그런데 정말 몇 명의 여자들, 이스라엘 여인들과 제자 요한 정도 남아가지고 정말 몇 명 안 남았어요. 몇 명 안 남았어요. 그 사람만 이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자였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군중의 그 마귀에 팍 사로잡힌 그 이스라엘 사람들 사이에서 몇 명이 구원받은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성령 받은 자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하고 딱 돌아가시니까 그 시체를 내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세마포로 딱 덮는 거예요. 예수님 몸을. 왜? 이대로 그냥 무덤으로 가면은 동네방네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예수님이, 그쵸? 다 지금 알몸으로 벗겨져가지고 이러고 있는데 이대로 그냥 막 들고 가면은 사람들이 얼마나 또 놀리겠어요. 그러니까 그게 너무 가슴이 아프니까 막 세마포로 이거를 덮어줍니다. 몇 명의 사람들이. 그런데 그 사람들이 예수님 세마포로 덮어드릴 때 빤히 보고 갈 수 있었겠어요? 빤히 보고. 눈으로 탁 이렇게 봐가지고 덮어드려야지 이렇게 갔겠습니까? 그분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어린 양인데 정말 내가 그 민망한 거 보면 안 된다. 혹시라도 내가 민망한 거 볼까봐 분명히 눈 가리고 뒤로 이렇게 갔을 겁니다. 뒤로 막 이렇게 존경하니까, 예수님을 사랑하니까. 응? 그 사람들이 성령 받은 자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그러니까 오늘 셈과 야벳이 오늘 보인 그 행동은 성령 받은 자들이 어떻게 살아갈지를 우리한테 보여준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럼 우리는 성령 받은 자냐 아니면 악한 영에 사로잡힌 자냐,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24절을 보니까 노아가 술이 깨어 그 작은 아들, 이 함입니다. 하마스. 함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25절 이에 가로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이게 절대 아버지가, 제가 심한 표현 써서 죄송해요. 제가 원칙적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아버지가 자식이 불효하니까 소위 말하면은 화가 나셔서, 소위 말해서 이제 열받으셔서 아버지가 화가 나셔서 분노를 하셔서 저주를 확 퍼붓고, 실제로 이제 이 함의 자녀 가나안들이 저주를 받았거든요. 실제로. 그거는 이제 다음 설교에 나오는데 그건 내년에 합니다. 이제. 그랬는데 그러면 이게 술 먹고 막 어떻게 막 자녀를 이렇게 저주할 수 있느냐, 쉽게 말하면 자기 잘못 생각 안 하고 절대 그렇게 이해하시면 안 됩니다. 성경이 그런 구절이 아니에요. 자, 25절의 이 뜻은 뭐냐면은 이 당시에 이 사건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구속사에 대해서 설명하는 하나님의 예표적 사건이었어요. 그러니까 노아가 술이 깼을 때 성령의 큰 감동을 받아서 자신의 아들이지만 함의 마음속에 심령 속에 이미 악한 영이 틈타고 있었고 이 아이를 사로잡은 걸 본 거예요. 그리고 이 아이의 후손들도 대대로 악한 영이 사로잡아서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매달릴 것이 바로 이 함의 자식들인 것을 본 겁니다. 예언적으로. 그뿐입니까? 계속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사람들을 로켓포 쏘고 여성들을 잡아다가 여러분 옷 벗겨 데리고 가서 무슨 일이 있었을 것 같아요? 솔직히. 가만히 뭐 베껴갔겠어? 가서 무슨 험한 일을 당했겠어? 내 말 안 해도 알잖아. 그거를 본 겁니다. 그거를 노아가 그걸 본 거야. 그거를. 응? 그걸 본 거야. 영안이 열려서.
그럼 어떻게 됩니까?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 형제의 종들이 되기를 원하노라. 이 기도한 겁니다. 제발 셈과 야벳 후손들이 이 가나안의 후손들을 제압하기를 바란 거예요. 제압하기를. 제압하기를. 성령 받은 자들이 바로 셈과 야벳의 후손입니다. 이 성령 받은 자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매달려 죽일 뿐 아니라 때때로 예수 믿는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잔인하게 고문하고 못된 짓은 골라서 하고 하여튼간에 이 마귀의 일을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 제발 이기기를 기도한 거예요. 이기기를. 그러니까 여러분 단순히 야, 술 먹고 그냥 막 좀 창피했다고 자식을 이렇게 저주하냐? 그게 아닙니다. 그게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 25절에 보니까 원하노라라고 얼마나 이 막 피 끓는 기도를 했어요, 노아가. 그게 보이니까, 미래가 보이니까. 근데 이 기도가 응답받아야 됩니다. 응답받아야 됩니다. 이게 응답 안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여러분 우리 생각해보세요. 우리가요, 와, 코로나 때 우리 마스크 쓰고 예배 드리지 우리가 무슨 뭐 마스크 벗고 서로 예배 때 잡담합니까? 별로 코로나 감염될 것도 없었거든요. 그런데 예배는 막 못 드리겠잖아. 그런데 동성애자들 10,000원 내고 10대1, 20대1 그룹 막 못된 짓 하는 데 있어요. 막 그냥 막 성관계 이 동성애자들 막 여기저기 있습니다. 거기는 단속도 안 하는 거야. 단속도 안 하는 거야. 아니 여러분, 그때는 우리가 너무 갑자기 그런 일이 생기니까 대응을 잘 우리 기독교가 못할 수밖에 없었죠. 순간 그런 일이 와버리니까 우리가 무슨 대응할 힘이 없었죠. 경황도 없었고. 그런데 우리 교회는 계속 예배 드렸거든요. 그때. 소문을 안 내서 그렇지. 소문 내면은 막 와가지고 구청에서 벌금 물리니까 못하지. 근데 소문 안 내고 이제 우리 다 예배 드렸어. 사실은. 예배 몰래 몰래 드렸어. 몰래 몰래. 걸리면 걸리겠다고 몰래 몰래 드렸는데 다행으로 우리 교회가 작아서 안 오더라고. 구청에서. 남양주 시청이죠. 이제는 뭐 다 지났으니까 내가 얘기해도 돼. 괜찮아. 이제는 벌금 물릴 것도 없어. 근데 저기다가 우리가 하나는 하나 붙여놓긴 했어. 우리 코로나로 인해서 예배를 뭐 이렇게 하나 우리가 형식적으로 붙이긴 했어. 붙여야지 또 이게 저기 쉽게 말하면 이게 되니까. 근데 우리는 하여튼 막 했어. 했어. 뭐 예배 드려야지. 뭐 어떡하라고. 예배 드려야지. 그럼 우리가 예배 드려야 복 받고 예배 드려야지 코로나도 이기는데 예배 드려야지. 하여튼 다 했어. 할 거 다 했어. 오는 사람들은 다 예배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때 보니까 아 이거 뭐 정부에서 예배 드리면은 안 된다고 그러는데 가면 안 되나 보다 하고 또 몰라서 못 오시는 분들도 있었겠죠. 있었겠지만 하여튼 우리 오는 사람들은 다 여기서 예배 잘 드렸습니다. 아주 잘 드렸어요. 근데 여러분 사실 이거는 그렇다 쳐요. 그냥 저는 그렇다고 코로나 때 예배 안 드린 교회 절대 비판 안 합니다. 왜냐하면 너무 그냥 우리가 순식간에 당해버린 거예요. 사실은. 뭐 경황도 없었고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고 대응도 안 되고. 그런데 한번 경험했으니까 이제 우리 뭘 해야 됩니까? 예배 자유 지켜야 됩니다. 아멘.
예배 자유 지켜야 돼요. 우리가 안 지키면은 뺏기는 겁니다. 우리 한번 뺏겨 보니까 뭐 방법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럼 우리가 이 예배 자유를 빼앗으려는 자들은 오늘 본문을 보니까 성령의 사람들이에요? 아니면 마귀의 사람들이에요? 틀림없습니다. 이거 분명한 겁니다. 분명한 거. 그런데 25절에 보니까 노아가 우리의 선조죠. 우리의 선조. 우리의 선조가 어떻게 기도합니까? 이 안식의 사람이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즉 예배자를 뺏으려고 한 사람들이 대통령일 수도 있고 국회의원일 수도 있고 장관일 수도 있지만 우리 성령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종들의 종이라는 게 뭡니까? 종도 아니야. 종들의 종이야. 종들의 종. 그렇게 되기를 원하노라. 이 기도가 응답받아서 누구도 우리가 예수님을 주로 고백할 신앙의 자유, 우리가 주일날 예배드릴 자유를 빼앗지 못하는 시대를 우리가 기도로 만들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합니다. 가나안이 형제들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배 자유를 빼앗고 하나님을 조롱하는 이들이 성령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시간 모인 하나님의 백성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머니 속 ticket take it 떠나자 환상의 나라에는 Green grass you know utopia 동물과 뛰놀아 푸르른 초원 블루 오션에 비치는 저 빛처럼 놀라운 this world 아담과 하와 놀라워 그의 솜씨.
너의 잘못된 선택에 응원보다 정체성을 찾아 돌아오길 기도하지. 욕먹을 각오로 필요한 말을 해주는 게 진정한 사랑이야. This true love.
우린 원래 아름다움에 끌리지. Yeah.